지금 예금 금리가요, 연 사 퍼센트 넘는 곳 있어요. 은행 가만히 앉아서 돈이 조금씩 늘어나죠. 근데 그 돈을 가지고 투자를 하면 어떨까? 채권이나 이티에프도 요즘 이자 꽤 준대요. 예금은 원금 보장. 그게 가장 큰 장점이죠. 하지만 수익은 작고 세금 떼면 더 줄어요. 투자는 원금 손실, 위험 감수해야 하죠. 그 대신 잘 굴리면 예금보다 더 벌어요. 내 돈을 잘 지키면서 불릴 수 있는 전략은 만기 짧은 예금에다 일부는 채권에 넣기 혹은 이티에프 같은 걸 소액으로 시작해요. 안정성과 수익률 둘 다 챙기는 방법이죠. 내 돈의 목적부터 다시 생각해 보세요. 당장 쓸 돈이 있다면 예금으로 묶어두고 여유 자금이 있다면 투자로 배분해보죠. 돈은 단순히 숫자 아닌 내 삶의 도구입니다. 불안한 세상 속에서도 내 자산은 지켜야죠. 위와 같은 쇼츠 동영상 제작 십 분이면 뚝딱 만듭니다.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제목에 링크 걸어두었습니다.